Ciao a tutti! 슬기로운 테크 생활 뷔티크의 아벨라입니다. 갤럭시Z 플립 카메라 사용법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하는데 되게 괜찮더라고요. 인스타그램 사진 올리는 거 되게 좋아하고 혼자서 셀카 찍는데 셀카 아닌 것처럼 약간 화보 느낌처럼 찍는 것도 되게 좋아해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면 사진 괜찮은 걸 찍을 수 있을지, 어떻게 하면 인스타그램에 좋은 사진을 건질 수 있을지 그런 꿀팁을 알려드릴게요. 오. <laughs> 깜짝이야. 펼쳤을 때랑 접었을 때 화면이 달라지는데 이렇게 landscape로 엄청 넓게 찍을 수 있고, 접으면 다른 모드가 생기는데 여기 위에 따로 밑에 따로 분화가 돼요. 그래서 밑에는 옵션들, 사진, 영상, 필터 이런 거를 더 편안하게 쓸 수 있고, 확실히 이분화가 되니까 이렇게 하단에 있는 옵션을 조금 더 직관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. 인스타용으로 네모나게 찍을 수가 있어요. 뭔가 더 이뻐 보여요. 뭔가 더 어, 이렇게 찍으면 배경도 이쁘고 색깔도 이쁘고 음, 인스타용으로 나온 것 같아요, 제 생각에는. 제 마음대로 각도를 조정할 수 있어가지고 사진 찍을 때 되게 다양한 모드로 쓸 수 있어요. 인스타용, 틱톡용, 아니면 쇼핑몰 사진 찍을 때 그냥 앉아서 찍던 일어서든 찍던 얘는 각도를 조절할 수 있으니까 저는 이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. 네 번째 카메라 활용법은 low angle shot. 남자친구들이 좀 공감이 될 것 같은데요. 누워서 여자친구를 찍잖아요. 이걸 로우 앵글가 왜 필요하냐? 다리 길어 보이고 얼굴이 작게 보여요. 사람들이 다들 좀 밑에서 찍어달라 이렇게 하는데 이렇게 접히잖아요. 많이 안 누워도 돼요. 그게 진짜 제일 편한 것 같고, 셀프 모드 찍을 때도 이렇게 각도를 조금 더 받아가지고 밑에다가 놓고 찍으면 각도가 이렇게 되니까 조금 더 다리 길어 보이면서 몸이 길어 보여요.
조금 더 안쪽으로 들어간 버튼이 있거든요. 얘를 두 번 클릭하면 이렇게 카메라가 나와요. 근데 저는 처음에 이 기능이 왜 여기 있지? 왜 굳이 이렇게 작은 화면에 셀카를 찍지 생각했는데, 주로 핸드폰 보면 후면 카메라가 조금 더 퀄리티가 높고 안쪽에 있는 카메라는 조금 기능이 딸리잖아요. 근데 여기는 후면으로 찍으니까 조금 더 선명하게 나와서 아마 그렇게 찍으라고 이렇게 만든 것 같아요. 거울 모드로 쓸 것 같아요. 저는 마스카라가 내려왔는지 뭐 화장이 떡졌는지 이렇게 해서 제 모습을 빨리 체크를 할 수 있으니까 그 모드로 저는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.
또 이제 갤럭시 Z 플립을 가지고 활용법 다섯 가지 알려주셨어요. 기본적인 활용법이지만은 또 여성분들이 잘 쓸 수 있는 활용법인 것 같아요.
네.
본인이 봤을 때 그 다섯 가지 활용법 중에서 가장 유용한 게 뭔 것 같아요?
네. 저는 이 프리스톱 힌지가 저한테는 제일 유용한 것 같아요.
많은 활용법을 얘기했지만은 이 프리스톱 힌지가 되기 때문에 다 쓸 수 있는 활용법인 것 같아요.
네.
아벨라님이 춤을 추지는 않았어요. 좀 춤도 추고 뭔가 흥도 있고 이런 분들은 이렇게 펼친 모습이 flex 모드라고 해요.
아, flex 모드.
예, 올려놓고 로우 앵글로 자기의 모습을 전신으로 아니면 반신으로 이렇게 찍어도 될 것 같아요.
네. 네, 맞아요. 그게 되더라고요.
네.
그리고 틱톡에 춤추고 많이 사용할 것 같아요.
뭔가 인싸템 느낌이 좀 나네요. 근데 조금 아쉬운 점이 빅시아 미니라는 아이템이 있어요.
음, 네.
백종원 이런 분들이 맛집에 가면은 이렇게 들고 다니는 카메라가 있어요. 근데 그 제품 같은 경우는 상판 부분이 좀 더 꺾여요.
음,
이 뒤쪽으로. 요 바닥에 보면 스탠드가 있어요. 각도가 조절이 좀 더 되죠. 그런 게 없어요. 이 제품은 없기 때문에 다른 방법으로 이 제품을 쓸 수 있게 했으면 어떨까 하는 생각이 좀 들더라고요.
네.
뭐 일례로 퀵 셀피 기능 보여주셨잖아요.
음, 네. 네.
조금이라도 펼치면은 퀵 셀피 기능을 쓸 수가 없습니다. 조금 펼친 상태에서 퀵 셀피가 될 수 있으면은 놓고 난 다음에 사진을 찍는 거 이것도 가능하니까.
네. 음.
그래서 만약에 고화질로 좀 사진을 찍고 싶다 이런 분들은 이런 모드로 해서 사진을 찍을 수도 있잖아요.
어, 맞아요.
이런 걸 좀 생각을 해서 만들었으면 어떻을까 하는 생각도 좀 들더라고요. 써보면서 조금 아쉬운 점이나 이런 게 좀 있나요?
음, 이거는 개인적인 것일 수도 있지만 필터를 너무 많이 깔아놨더라고요. 선명하게 찍고 싶은데 필터가 너무 깔려가지고 모공은 안 보이지만 이목구비가 뭉개지는 그런 느낌이 있어요. 네.
좀 더 그리고 하얀 느낌이고 음, 좀 선명하지 않고 좀 뽀사시한 느낌이 좀 더 강한데요?
네. 입체감이 없어요.
마치 뭔가 인위적으로 뭉갠 느낌.
네.
이걸 또 선호하시는 분들도 있을 수 있죠. 해외에서는 이런 포샵 기능에 대해서 소송을 건 사례가 있어요. 내 얼굴을 그냥 리얼하게 보고 싶은데 왜 니들이 내 얼굴을 마음대로 조작을 하냐 이렇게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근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포샵 기능을 선호하는 사람들이 좀 많기 때문에 이걸 좀 넣는 편이다.
아. 네.
이런 얘기를 좀 들었어요. 갤럭시Z 플립 같은 경우는 확실히 좀 뽀샵이 많이 된 느낌이에요.
네. 네. 솔직히 얘도 뽀샵이 없진 않아요. 필터가 있어요. 근데 얘는 좀 더 자연스러운 필터를 해가지고 그나마 입체적으로 나오고 좀 덜 뭉개지고 해서 외국 사람들도 좀 덜 부담스럽게 쓸 수 있는 그런 카메라인데 얘는 제가 봐도 조금 부담스럽긴 해요.
음, 살아있는 느낌이 아닌 약간 인위적인 느낌이 좀 있죠.
네. 네.
뽀샵을 넣었다, 이런 얘기를 많이 들을 수 있는 그런 결과물이 나오는 것 같아요.
네. 네.
이번에 아벨라님께서 직접 밖에 나가가지고 이 영상을 또 찍었어요.
네.
어떻게 보셨는지 모르겠어요. 저는 개인적으로 아벨라님의 그 눈부신 미모 볼 수 있어가지고 굉장히 좋았는데,
아, 감사합니다. <laughs>
이제 아벨라님하고 저하고 많이 좀 고생해서 찍은 영상인데 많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, 여러분들이 호응이 많으시면은 또 저희가 나가서 많이 또 촬영을 할 거예요.
네. 네.
네.
댓글도 많이 달아주시고, 네.
네. 그렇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.
<laughs>
이번 영상도 잘 보셨다면은 저희가 뭘 해야 되죠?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.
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, 저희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!
<laughs>